꾸덕하게 먹는 거를 더 좋다 그래가지고 저희 둘은 이렇게 먹었어요. 이거 너무 예뻐.
응, 아까보다 잘 만, 아까보다 잘했다, 우리.
음. 집청을 먼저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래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생강향을 박 한번 우르르 끓여서 이제 내나 봐요.
음.
물이랑 잘 섞어주고.
그렇지. 좀 녹긴 했는데 생강 때문에 약 버려서 더 하고.
어. 줄여서 5분에서 10분을 끓이면 된대. 생강향이 우러나도록. 어, 집청 색이 약간 변했어.
어, 세 개가.
어, 그러니까 꾸덕해졌어.
어.
어, 어, 냄새 좋아.
냄새 좋은데? 이걸로 감, 감가 하면 되지 뭐. 얘는 식용유 100g.
끝?
네.
어, 무슨,
자일로스 설탕을 사용했습니다.
이거 맛있어. 하면 될것
어, 400? 진짜 다 녹았어. 아, 집청 100ml를 넣고 시나몬 가루 넣는 거를 안 찍고 있었네. 내가 넣느냐고.
같아. 건더기 보이잖아.
이제 밀가루 1kg를 넣어줍니다. 굉장히 설레네요. 약과를 못 사 먹어서 약과를 만든다. 이번 주 수요일에도 티켓팅 있었대, 약과.
어디 아까? 그 너가 얘기한
장인 약과, 어. 근데 그거 다 실패했대.
사람들?
어, 내 친구 우리 단톡방에서 또 실패했어.
어, 다들 아는구나, 그거. 그렇지 않겠어요?
네, 그런 식으로 섞어주래요. 너무 많이 그, 뭐, 알죠?
응, 응.
휘저으면 안 된다더라고요.
치대지 말고요. 그래서 이걸 갖고 왔어요.
부족할 것 같아.
청이?
어.
아니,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안 부족할 것 같아. 지금, 어, 딱, 딱, 딱 맞을 것 같아.
모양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사실 많이 치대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장갑 끼고 모양을 잡는 거지.
음, 이렇게 이래서 하나 더 필요한 거야. 너무 잘했어.
약간 반죽 되게 잘 된 것 같은 기분이야, 지금.
응.
이제 그거 이제 다 날가루 없이 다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모양 찍으면 돼. 더 이상 비볐다간 쫀득해질 것 같으니까 바삭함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응, 바삭하기 위해서.
오, 딱 그 반죽이야. 진짜 그런 느낌이야.
응. 촬영비.
두 부부를 시키고 있어.
촬영비 받아야 돼.
이거 여기다 넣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면
네,
어, 어,
돼?
거기에다가 이게 동글동글하게 이제 빚은 다음에 이제 이렇게 뜨거운 누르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막 이렇게 동그랗 빚어서
근데 너무 많이 할 필요 없어. 그거 반만 해도 될걸요?
잠깐만.
네, 생각보다 안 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
아, 이렇게 누르라고?
어.
응. 그래서 평평하게 눌러보라고.
봐봐, 이거 봐.
어, 그 넘치네.
넘치잖아. 예.
이 정도가 딱 맞네.
음.
예. 생각보다 크지 않아.
음. 오, 모양 나온다.
장어.
어, 튀겨진데 얘 좀 제발.
얘,
얘 좀. 저 손 큰 여자.
얘 다시. 얘도 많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마 한 40g? 아무튼 되게 적게 넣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예, 예.
아,
오!
예뻐, 예뻐.
오!
오, 예쁘다.
오! 오!
오, 예쁜데.
괜찮은데?
오!
그렇지, 그렇게. 되게 웃긴다. 나 시키기만 해.
지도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감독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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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까요?
그렇지, 잘하고 있어.
어, 우리 그래도 시간 되게 빨리 자라.
다 써야 될 것 같지 않니?
여기 하나는 다 안 돼.
아, 안 되겠다.
어, 그치, 위험하지.
어, 어. 너무 웃겨.
잘 돼.
베란다에 튀김하려고 사수한 거야. 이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이거 이것도 다 산 거야, 우리.
이 열정 있는 부부 덕분에 내가 약과를 해 먹을 수가 있구나.
얘는 튀김 덮개.
어.
얘는 이제 약과 담으려고 물 빼고.
너무 귀엽다. 완전 장난 아니야. 어, 너무 귀여워. 근데 미쳤어.
아, 진짜 너무 웃겨, 진짜. 막. 더, 더 낮춰?
나 낮춰야 될 것 같아.
그럼 아예 꺼버려, 그냥 당.
너무 떨려.
너무 잘 만들었어.
그지?
이게 뭐냐면.
어, 맞아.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랬어. 빨리 다 넣어.
다 넣어봐?
어.
앞뒤 다 상관없지?
어.
아니지?
한 다섯 개만 넣고 튀겨봐. 그래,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
어, 온도 잘 맞춘 것 같아.
어, 온도, 야, 뭐 기가 막힌데?
기가 막힌다. 아우, 직업 어디 못 간다, 진짜.
그러니까.
기가 막히네. 느낌적인 느낌.
어, 약간 그런 두 영양사가 만드는 약과 이래가지고 약간 재료 건강한 거 써서 한 번 해?
응. 어, 어.
<laughs> 재료 건강한 거 써.
나 이거 진짜 막 반죽도 때려 넣고 막.
야, 이번에 성공하면 구정 때 다시 모여. 그래서 건강한 걸로 만들어, 약간.
구정.
바꿔서.
야, 너무 괜찮은데? 어, 나온다.
어, 지금 너무, 어, 너무 완벽한데?
잘 나온다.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하다. 야, 중심 온도계라도 갖고 올 거지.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야, 너무 귀여워. 그거 한번 돌려서 드- 들어봐줘. 너무 귀엽다.
어, 색깔 너무 잘 나왔다.
야, 너무 귀여워.
얘는 밑으로 가서 좀 아쉽고.
어, 처음에 앞모습으로 튀겼어야 되는 거였어.
응, 응, 응. 그래, 그래. 그 위로 올려서. 오케이, 오케이.
응, 응. 내가 볼 때 너랑 난 손이 너무 커.
아, 네가 나보다 더 큰데 오늘은 좀 내가 너무 어, 오늘은 내가 말렸네.
내가 말린 거야. 왜냐면 나는 왠지 느낌에 어, 너무 양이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갈라짐 실패를 했어. 그러니까 갈라지지 않는 온도에서 튀겨서 끝내는 거야, 저기에.
음. 어, 이제 올라온다.
어, 어.
이제 뜬다.
떠야지 익은 거잖아, 그지?
그치, 그치. 이제 얘네들이 떴네.
어, 어.
그럼 얘네들 빼볼까? 한 방에 못 튀기는 건가, 그러면?
야, 아까보다 색깔 훨씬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
응, 아까보다 잘 만, 아까보다 잘했다, 우리.
응.
이거는, 어.
스스로를 칭찬하며? 그치?
응. 이제 막 요령이 생겨 막 갖다 놓고. 하게. 그지?
어.
이렇게 해야지 안 찢어지겠어. 이거 막, 막 갈라져. 내가 이거 손만 닿아도,
그게 진짜 갈라지지 않는 게 엄청난 기술이래.
내가 손만 닿아도 이게 물러, 물러. 생각보다 안 딱딱해서 그런가? 두 개로 하면 더 빠르겠는데 기름이 아깝다.
맞아. 기름이 아까워.
바꿔치기 해.
이렇게 담궈.
아니, 위아래로 바꿔치기 하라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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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렇게?
그러면은 점점 켜켜이 쌓일 거 아니야. 어, 그렇지. 그렇게 눌러가면서 얘도 점점점 하고.
이게 처음 담갔던 거고, 지금, 지금 튀겨서 담근 거.
반나절만 해도 괜찮다 그랬어.
어. 그리고 이게 시- 꺼내서 좀 식힌, 굳히는 과정이 좀 필요하대.
응, 응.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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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쫀득쫀득 하려면. 응, 응. 담그는 게 끝이 아니다더라고.
그래.
기다림의 미학이야.
그럼 우리 이따가 하고.
음,
뭐야, 제대로인데?
놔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야,
너무 맛있어. 완전 성공적.
야, 24시간 굳이 안 해도 되겠다.
어.
빼는 건데 이렇게 좀 틀 같은 데다가 놓고 그 뭐라고 해야 돼? 음. 거름망 같은 데다가 이렇게 놓고 이 집청을 이렇게 흐르는 거를 좀 빼줘야 되는데 저랑 친구는 이 집청이 너무 맛있어서 그냥 이렇게 푹 담궈서 이렇게 꾸덕하게 먹는 거를 더 좋다 그래가지고 저희 둘은 이렇게 먹었어요. 꾸덕하게 말려서 또 먹더라고요. 음, 근데 사실 저희는 그 과정을 빼기로 했어요. 음, 너무 맛있으니까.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어른들도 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이어트의 적이라는 점 꼭 명심하시고 <laughs> 특별한 날에 선물용 느낌으로 아니면은 나 바디 프로필 끝나고 이런 거 해먹고 싶을 것 같아. <laughs> 안녕.
야, 이거 어릴 때 진짜 엄마가 해주던 건데, 이거.
응, 응, 응.
그지?
우리 엄마는 이거랑 찹쌀이랑 같이 해줬는데.
찹쌀?
그러니까 찹쌀 따로, 찹쌀 반죽 따로. 그럼 찹쌀 완전 얇게 수제비처럼 뜨면 얘가 확 부푸는 거 알지?
아,
그거 조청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어.
찹쌀 반죽으로. 입 반죽해서.